안녕하십니까, 한스집도사입니다. 오늘은 경상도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경상도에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우리 대표님 지원차 오늘 현장으로 왔고요. 주차장 지붕 렉산 트러스가 손상돼서 그거 이제 수리하고 복원할 건데요. 현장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주차장 입구입니다. 택배 찹차가 들어오다가 높이 확인을 못하고 해서 여기를 부딪혀서 프레임이 찌그러지고 밀리고, 그리고 이 뒤쪽까지 손상이 됐거든요. 그래서 요거 부분적으로 손상된 부분 절단해서 용접해서 작업을 할 예정이고, 미러 스테인리스판 아웃쪽은 멀쩡한데 인쪽은 박아서 손상돼서 교체할 예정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 높이 제한봉 이 점 삼 미터 봉 하나 교체하면 끝날 것 같아요. 오늘 작업은 스테인리스니까 깔끔한 마감을 위해서 알곤 용접, 티그 용접을 할 거예요. 작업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초바트 조심할게요. 어, 됐어요. 오, 좋아, 좋아. 얼마나 뜨지? 한 삼십 밀리미터 뜨나?
저 각파이프를 잘라내는 건가요?
철거 먼저. 야, 철거가 절반이요. 지금 손상된 거 이렇게 있는 거는 전체 뜯을 거라 용접돼 있는 부위 커팅해서 철거를 먼저 해볼게요. 음, 오케이. 조심하세요. 뚝 떨어지니까 일부러 한쪽을 살짝만 남겨놨어요. 살짝만 남겨놔도 안 떨어져요. 여기는 위에 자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밑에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원판은 교체할 거거든.
여기부터 풀게요. 철거는 다 끝났고 용접을 해야 돼서 기존에 용접 자국이 남아 있어서 그거 다 갈아내고 이제 라운드 들어가는 부위 각을 퍼서 이제 커팅을 해서 그대로 이제 용접을 또 거기를 해야겠죠. 철거는 다 끝났고요. 파이프 원장은 육 미터, 여기는 팔 미터가 조금 넘어서 우리가 현장에서 잘라서 이어 붙일 거예요.
기존에 붙어있는 저 영어랑 이건 어떻게 됩니까?
프린트 해왔잖아. 저거는 붙이면 되고, 여기 이는 그대로 잘 떼야지.
음. 그래서 프린트는 처음인데 지금.
아,
<laughs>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잡아주세요. 이제 파이프 용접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주차장 트러스 수리 다 끝났습니다. 스텐 각파이프 오늘 삼공사 썼고요. 주차장 진입인 여기는 찌그러져서 새로 제작해서 붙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높이 제한봉 그대로 설치해 드렸고요. 육 미터짜리예요. 이쪽까지 트러스 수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알곤 용접을 해서 수리를 해 드렸고요. 하다가 틀어짐도 있었고, 그리고 저쪽 상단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그 알값 맞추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어... 예상 시간 원래 <laughs> 한 세 시간 안에 끝날 줄 알았는데 여섯 시가 다 됐네요. 그리고 박으면서 위에 렉산 부분이 들떴죠. 그래서 그거 올라가서 렉산까지 고정 잡아 드렸고 실리콘까지 싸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작업 중에 가장 말이 없지 않았나.
말이 안 나온다. <laughs> 너무 힘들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 대리석 작업인데 대리석 작업 현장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